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켜는데요. 오늘 이제 제가 정말 오랜만에 K리그 직관을 왔어요. 인천과 수원의 경기인데 K리그가 지금 정말 치열하게 시즌 중에 있고 인천은 아직 하위권 순위에 있지만 예, 뭐 감독님께서 자진 사퇴를 하시고 뭐 지금 새로운 감독님을 찾고 있으면서 열심히 또 반등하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오늘 사실 인천 축구 경기장에 중요한 소식이 있습니다. 뭐냐면 이제 지난번에 오월 달에 인천과 에프씨 서울 경기 중에 이제 인천 관중들이 물병을 던짐으로 인해서 서포터즈석이 폐쇄가 됐었어요. 그래서 약 두 달간 이제 인천의 S석 서포터즈석이 폐쇄가 돼서 이제 서포터즈들이 응원을 하지 못했었는데 이제 오늘 그 서포터즈석 폐쇄 징계가 풀림으로써 다시 이제 인천 팬들의 뜨거운 응원 소리를 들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가 그때 사실 서울전에서 직관에 갔었는데 제가 물병을 던진 쪽에 있지 않았지만 그러니까 비보다 물병을 더 많이 던져서 가관이고 장관이었는데 오늘 이제 S석이랑 서포터즈석이 다시 풀리니 저도 그 자리에 가서 열심히 응원가 따라 부르면서 네, 수원에프씨에게 리그 개막전에 패배했던 거를 복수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쁘다 이거. 인천이 이게 색깔이 파란 검정색이라 그런지 항상 옷도 참 이쁘게 나와요. 사고 싶은 게 많은데 제가 올 시즌 야구도 보러 다니면서 이런 유니폼 굿즈에 소비를 너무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구경만 하러 왔습니다. 경기장 안으로 입장했고요. 오랜만에 이 경기장에 왔는데 확실히 검사하는 게 조금 강화됐어요. 원래는 이제 플라스틱 뚜껑을 닫으면 안 되지만 그냥 검사 안 했거든요. 근데 확실하게 뚜껑 열고 지금 입장을 하게끔 하고 있습니다. 서포터즈석이 다시 열린 만큼 오늘 이제 응원을 다시 할 수 있을 만큼 있는 만큼 오늘 꼭 좀 승리를 거뒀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뭐야, 선수단 입장을 하기에 앞서 서포터석이 다 일어났습니다.
아, 너무 아쉽게 선제골을 주고 말았어요. 이렇게 지면 안 돼. 이렇게 선제골을 주면 안 돼. 좀 아쉽습니다. 그래도 끝까지 응원할게요. 파이팅! 대참사, 대참사. 와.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어. 아, 대참사, 대참사. 오, 골 아니에요. 이 대 영입니다. 아직 이 대 영이에요. 골 인정 안 됐습니다. 이 대 영이에요. 전반전 끝났고 이 대 영인데요. 아, 너무 무기력합니다. 경기력이 너무 안 좋아요. 힘도 빠지고 못하니까 더 열불나고, 아, 쉽지 않아요 진짜. 후반전 좀 끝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뭐야. 나이스! 빠른 시간에 골을 넣었기 때문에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습니다. 지금처럼 하면은.
아, 분위기 좋았는데. 홈에서 사 대 일이 됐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이제 집에 가고 있어요. 경기 안 끝나는데.
인천유나이티드 대 에프씨 서울과의 경기가 이곳 인천 축구 전용 경기장에서 열리겠습니다. 이천십일 인천 인천시 청소년 여러분의 많은 관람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경기 최종 스코어 사 대 일로 수원이 승리하였습니다. 수원에프씨가. 아쉬운 경기도 아니었고요. 그냥 모든 점에서 다 밀려서 사실 졌다. 네. 뭐 결정력도 안 좋고 전개도 전혀 안 되고 뭐 수원이 정말 좋은 경기를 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인천은 이번 라운드에 또 승점 얻지 못해서 하위권 쪽에 머물러 있는데요. 다음 경기 반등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랜만에 서포터즈석이 열려서 왔는데 참 아쉽게 됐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응원을 멈출 수는 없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한국 축구가 지고 있어도 응원하잖아요. 뭐 저는 인천을 응원하기로 선택했으니 순위가 어떻든 점수가 어떻든 계속 끝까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아쉬운 경기였지만 그래도 오랜만에 이 경기장 직관에 와서 음, 아쉬운 장면, 뭐 한숨과 탄식이 많았지만 무고 선수 골도 보고 그 골 넣고 한창 분위기가 올라왔을 때 다 같이 또 열심히 응원하는 모습을 보면서 네, 그래서 재밌었어요. 다음에는 꼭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쉽습니다. 아쉬워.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